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벤츠 G 육십삼 AMG 사백육십삼 에디션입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식으로 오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식 출고 차량으로 일 인 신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선루프입니다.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핸들 리모컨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오만 오천구백삼십팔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블랙박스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모니터 옵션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